큰 돈이 들어온다는 것은 내가 뭐 어디다 뭐 투자를 해서 한 돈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은 뭐를 정리를 해야지 정리가 안 됐던 것이 이제 그 문이 열려서 정리가 돼서 금전이 들어온다든지 등 그거겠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청학만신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 오늘 주제는 2025년 하반기 1965년생 61세 뱀띠 운세 알아볼 건데요. 우선 시작하기 앞서서 선생님께서 신적 관점으로 바라보셨을 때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뱀띠분들 을사년에 고기가 물을 만난 격이다. 저는 향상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싶어요. 그런데 좋은 면이 있으면 나쁜 면도 있겠죠. 좋은 거는 고기가 물을 만난다는 것은 좋은 거예요. 모든 일이 다 쉽게 갖다 풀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, 뱀띠분들.
음,
그러나 이제 나쁜 것은 뭐냐, 올해 뱀해에 파묘 같은 거 있잖아요.
음,
이정을 한다든지 이거는 진짜 금물이에요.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괜히 집안에 갖다 이 불화가 일어나고 이러니까 나쁜 거는 이제 우리 뱀띠분들이 이제 요거를 이제 지적하고 싶어요. 다른 거는 갖다 괜찮지만은, 그래서 요 두 가지 좋은 운과 나쁜 운을 갖다 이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이 뱀띠분들은 보편적으로 이제 이 성격이 좀 고집도 세지만은 내 주장이 강해요. 너무 강하기 때문에 휘어지면 휘어지지 부러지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이 상처를 크게 입어요. 그러다 보면 주위에서 사람이 등을 지는 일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내 성격은 성격대로만 가지고 있는 것이고, 상대방의 말도 들어줄 수 있는 것은 들어주고 아니면 아닌 거라고 갖다 표현이요. 요거를 해야지 내 주장으로만 너무 갖다 세웠다고 하면은 여러 사람이 나를 등을 돌릴 수가 있다.
음,
요거만 막 참작하시면 돼요. 그런 특히 이제 그런 분들이 있잖아.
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별거 아닌 거 가지고 그래? 너 나를 우습게 봤어? 이거는 싸워야 저거나 줘 뜯어놔야지 돼. 이겨야지 돼. 그냥 막 짓밟아 놔야지 돼. 막 이런 성격이 있거든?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내 마음 상처 입고 사람이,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 해서 야 저거 성격이 못돼 먹었어. 저거 상종하지 말자 이럴 거 아니야.
음,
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제 그런 남이 뭐라고 이래도 상대방에서 나를 무시하지 않나는 자격지심이 세. 그것만 좀 내려놓으세요. 아, 그럴 수도 있구나. 아유 그래 내가 참고 말지. 그러면 모든 게 태평성대야. 근데 형제간이나 친구나 누구나 이거를 악착같이 갖다가 너 그랬어? 쉽게 해서 복수야. 복수를 하려고 보면 내가 복수를 당하는 겁니다. 사람이 다 갖다 저기 내 성격에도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나쁜 사람도 내가 알면서도 조금 좋게 대해주면은 그 사람이 뉘우쳐갖고 그 사람한테 달려들지를 않아요. 애당초 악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닙니다. 악한 사람으로 만들었으니까 그렇지. 그러나 한 발쯤 뒤로 서가지고 내가 화를 내면 내가 먼저 마음이 상해야지 되잖아. 그걸 나를 위해서 내려놓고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뱀띠분들 성격상도 참 좋고요. 남한테 기대이려고 하지를 않아요. 내가 있으면은 뭐 먹고 없으면 말고 남한테 나 없는 내색도 안 내고 굉장히 자존심으로 살거든. 그러기 때문에 워낙 강한 거야. 조금만 건드리면은 막 이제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거야. 그 때문에 그런 성격만 이제는 내려놓으시고요. 귀인의 운도 있고 또 좋은 인연도 있습니다. 마음만 먹고 좋은 인연 있어서 이제 출발을 하시려고 한다고 하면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.
음,
아, 나는 그냥 혼자 솔로로 살 거야 이게 아니라 혼자보다도 둘이 낫겠죠.
음,
마음만 맞으면.
음, 음,
그래서 올해는 혼인의 이제 일도 성사가 이루어지는 해요. 내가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특히 이제 장사는 이렇게 하시는 분은 그래도 내 운이 열려요 올해. 그렇기 때문에 잘 이제 판단력을 하셔가지고 무조건 빚을 크게 져갖고 뭐 영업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래갖고 내 기술도 좀 쌓고 그래가지고서는 좀 시행을 했으면 어떻겠나. 이제 요 올해 요 61살에 이 뱀띠분들 뭐 지금 뭐 생일이 지난 사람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생일이 지나지 않은 사람 올해는 생일 차리를 안 해 먹었으면 좋겠어요. 한갑 차리요.
음,
그냥 무던무단하게 그냥 지나가시고 우리가 잘 먹으면 생일이야.
음,
옛날에는 진짜 못 먹고 살 적에는 생일 때 잘 먹으려고 그걸 기다렸지만 지금은 안 그래요. 내가 뭐 먹고 싶으면 가서 사서 먹으면 그게 내 생일이야. 그래 안 그래?
맞아요.
그러니까 그거를 갖다 꼭 염려두지를 마시고 올해는 그냥 흘러 흘러 내 생일은 올해는 없다고 지나가서 생일 차례를 해도 늦지 않으니까 그렇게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음,
그리고 이제 61세 분들은 이제 올해 환갑이니까 그렇게 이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 뱀띠 분들은 뭐 올해 갖다 그래도 전진하는 해년이 되고 이러니까 뭐 크게 갖다 이렇게 나쁠 건 없어요.
음,
나쁠 건 없고 그러니까 내가 계획했으면 계획한 대로 짜고 넘어가고 어떤 이제 투자하는 것도 잘 생각해서 하세요.
음,
투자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투자를 해도 잘 생각해서 하면 그게 이제 돈줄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만큼 운이 열린다는 거예요.
네, 음, 음.
아, 그러면 이제 65년생 뱀띠분들이 이제 재물운이 좀 열린다는 이렇게 말씀이신가요?
그렇죠. 예.
그러면 그 큰 돈이 들어오거나 그 새 기회가 이렇게 들어오는 시기가 되나요?
큰 돈이 들어온다는 것은 내가 뭐 어디다 뭐 투자를 해서 한 돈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은 뭐를 정리를 해야지 정리가 안 됐던 것이 이제 그 문이 열려서 정리가 돼서 금전이 들어온다든지 등 그거겠죠.
음, 음. 그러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면 사업은 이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면 뭐 승진이나 뭐 합격운.
그렇지. 직장을 다니시는 분은 이제 운이라는 것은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승진의 운이 있는 것이고요.
음,
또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에 이제 운이 열린다는 거죠.
음. 그러면 그 뱀띠 분들 중에서 좀 자녀 문제나 이제 가족 간의 갈등으로 좀 힘드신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. 가족 운으로 좀 보자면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?
가족 운으로 보면은 이제 좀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그래도 이 뱀띠 분들이 자손들이든 누구든 아니면은 뭐 이 부모의 자제분들이든 부모하고 합의가 잘 들어야지 돼요. 그러니까 서로가 강하다고 그랬잖아. 그러다 보니까 부딪히지 말아야지.
음,
자꾸 부딪히지 말아야지.
네.
뱀띠야 뱀띠야 잘 부딪힌다. 안 부딪힐 것 같은데 부모하고 자식 간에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아 얘는 성격이 이러니까 하고 말아야지 되는데 같은 뱀띠끼리 네가 엄마를 이기려고 하다 보면 자꾸 부딪혀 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. 자식은 품 안의 자식입니다.
음, 음,
그래서 자손이 갖다 얘기를 충분히 듣고 아니면은 그때서 이제 얘기를 하고 이래야지 중간에 말을 끊지 마시고 대화를 충분히 한 다음에 모든 것을 계획대로 하면은 뭐 화목한 가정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.
음. 아, 이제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1965년생 뱀띠가 이제 하반기에 반드시 명심해야 될 한 가지 조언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이제 명심해야지 될 것은 만일에 산에를 가잖아요. 산에를 가고 그러면 돌이나 이렇게 무슨 뭐 화초 모양 뽑아 갖고 오는 것이 있습니다. 집에. 그런 거는 하지 마세요.
아, 이제 산에 갔다가
예, 화초나 돌이나 이제 이렇게 돌만 이렇게 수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
음,
산에 있는 것만큼은 올해 금물입니다. 돌이 들어오면 돌 동법이 날 것이고 나무를 두면 나무 동토가 날 것이고 그 다음에 집안에 큰 풍파가 일어납니다.
어,
그리고 또 이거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만은 혹시 주변에 뭐 산이나 뭐나 건들 적에 나무를 베야지 된다거나 그럴 적에는요 항상 재료를 올리고서는 나무를 비세요. 이 나무가 만일에 이 목신에서 치고 들어오면은 집에 두 사람 죽어나가요. 올해 이 을사생들 이거 꼭 명심해야지 됩니다. 실제로 그렇게 또 하지 말라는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. 응?
음,
그래갖고 지금 갈비뼈가 8개가 나가갖고 지금 막 그러고선 있지만 진짜 이거 건들지 말라는 거 건들지 마세요. 올해 산의 나무, 들의 나무가 아니라 산 벌전을 끼고 들어온다는 얘기예요. 우리 뱀띠분들이.
음, 음,
그래서 그것만 주의하시고 넘어가시면은 괜찮고, 특히 이제 문산 가시면은 염하고 화가 나는 거 보지 마세요. 올해 뱀띠분들.
네,
올해 그래서 고기가 물을 만나는 격이다 그랬잖아요.
네,
좋은 일이 있는 반면에 나쁜 일이 있고, 그러기 때문에 나쁜 것은 뭐냐, 올해 갖다 여 윤달이 있어갖고 뭐 여 밀레를 한다든지 뭐 여 묘를 파묘를 한다든지 그거는 금물이고요. 상가집이에요. 거기 다 여기 다 종목이 되어 있죠.
음,
그리고 이 산에 가서 돌이나 나무 같은 거는 절대 베거나 뽑아서 갖고 오지 마세요.
음,
이것만 저기 하면은 그렇게 큰 문제 없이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.
음,
여러분 뱀띠분들 잘 들으셨죠? 꼭 이거는 명심하세요. 여러분 청학만신이었습니다.
음, 음.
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